자, 리포머 운동 진행하실 거고 누운 자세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편하게 누우실 건데 파란색이랑 초록색 스프링 하나씩 걸고 편하게 누우셔서, 자, 발목 워밍업부터 해볼게요. 풋워크 하실 건데 발 앞쪽 발볼을 대시고, 자, 발은 일직선 평행하게 하신 다음에 손을 차렷. 자, 쇄골을 넓어지게 골반은 중립, 턱 살짝 당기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풋발을 밀어내주세요. 후. 고관절이랑 무릎이 자연스럽게 펴졌다가 다시 접으시고 마시면서 들어오고 골반은 계속 중립, 다시 피세요. 쭉 피세요. 후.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반복. 하나, 후 올라가고 다시 다운, 둘, 다운, 셋. 속도 조금 더 있게. 후 밀고 접었다가 밀고 접고 밀고 다시 접고 두 개 더 돌아오고, 자, 하나, 후 접고 다시 무릎 펴고 쭉. 자, 이제 뒤꿈치 쭉 들어와 볼게요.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볼게요. 내리면서 종아리 늘렸다가 다시 위로 up, heel raise, 다시 뒤꿈치 다운, 반복 8번, 다시 다운, 다시 넷, up, 다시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여덟, up, 유지. 이번에는 오른쪽 뒤꿈치만 들어오면서 왼쪽은 무릎을 살짝 굽힐게요. 뒤꿈치 들어오면서 오른쪽 더 늘렸다가 발 바꾸고 러닝 지그시 한 번씩 하나, 후 늘렸다가 다시 둘, 반대. 자, 리듬감 있게 하고 다시 반대, 셋, 반대, 또 넷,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하나씩 더, 후, 하나 더, 후. 오케이. 다리 접고 돌아오세요. 자, 머리 위에 있는 arm strap 꺼내서 짧은 거 잡으시고 앞으로 나란히, 네, 잡으신 다음에 앞으로 나란히 tabletop. 자, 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겨주시기. 하나. 자, 당기면서 쇄골 넓어지게, 어깨가 너무 굽지 않게. 그렇다고 등을 필 필요는 없어요. 골반 중립. 6번 할게요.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내리고 후, 반복. 둘, 후, 마시고 셋, 다시 넷. 당길 때 골반 중립 확실하게. 하나 더, 다시 앞으로 나란히. 자, 유지. 자, 이번에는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도 뻗으면서 팔도 내릴게요. 다리 앞으로 쭉 뻗으면서 팔, 후, 유지. 이때 복부랑 허벅지 앞쪽 연결하셔야 돼요. 허리 떠지 않게 좀 더 조심. 다시 tabletop. 둘. 다리 뻗어내면서 이때 허리 뜨지 않게 조심. 5번 더. 하나, 후. 멀리. 다시 여섯, 후. 일곱, 후. 하나 더, 여덟. 뻗어내고 다시 앞으로 나란히. 잠깐 정지. 자, 이번에 상체까지 up. 8번. 다리 뻗으면서 상체 up. 후, 복부 수축. 턱 당기고. 다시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up. 멀리. 다리 뻗고 다시 또 up. 네, 누울 때는 다 누워주세요. 안에 다 누웠다가 up. 그렇죠. 복부 힘. 다시 목보다는 가슴을 든다는 느낌으로 다시 다운. 가슴에서 골반 쪽으로 가까워지게 드세요. Up. 다시 턱이랑 가슴 사이에는 귤 하나 끼웠다고 상상하시고 반복. 두 개만 더. 다리 뻗어내시고 복부 수축. 다시 마지막 하나 더. 자, 유지. 허벅지의 힘. 허벅지 조이고 복부 수축. 다운. 다리 잠깐 내리고, 네, 호흡 가다듬으시고 잘하셨고요. 자, 이제 잭나이프 하실 건데 손 내린 상태에서 다리 우리 연습했던 것처럼 뒤로 넘겼다가 다시 가져오는 되는 동작이에요. 머리 들 필요는 없고 그냥 넘겼다가 그대로 가지고 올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네, 일단 내리고 다리 천장 방향으로 드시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뒤쪽으로 넘겨볼게요. 후, 쭉 넘겼다가 마시고 무릎 펴고요. 내쉬면서 그냥 그대로 내리면 돼요. 오케이. 유지. 이때 무릎 펴고 허리 바닥에 붙이고, 자, 혼자 해볼게요. 위로 천천히 넘겼다가 스탑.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다리 펴고 앞쪽으로 스탑. 이때 허리 떨어지지 않게 해. 자, 세 번 더. 잭나이프. 위로 up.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조절. <laughs> 지금 너무 확 왔죠?
네.
너무 확 넘어왔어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두 개만 더.
천천히. 네, 이때 조절 돌아오면서 복부 늘어남 느끼면서 등부터 좋아요. 턱 당기고 오케이. 허리 괜찮으세요? 네. 네. 힘든 거죠? 네. 하나 더. 자, 팔 펴고 다리 들고 복부 수축. 좀만 더 드세요. 조금만 더. 오케이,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 지쳤어요.
어우,
잘해서 내려놓고 배 당기죠.
배가 땡겨.
앞으로 나란히. 네, 걸어 두겠습니다. 쥐날 것 같진 않으세요?
아, 조금 그랬어요. 이게 뒤로 마지막에 이제
그쵸? 지금 남아있어요? 지금 남아있어요, 아직? 그 느낌이. 괜찮아졌죠?
네,
네, 그러면 바로 레그 스트랩 발에다 걸고, 아니, 긴 거.
짧은 거구나.
Tabletop. 자, 발 뒤꿈치 붙이고 V 포지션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앞쪽으로 다리 뻗기. 하나, 후, 유지. 허벅지 조이고 허리 바닥에 살짝 붙이세요. 약간 후방 경사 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tabletop 90도까지만 들어오시고 이때는 골반 중립으로 하려고 노력하시고 다리 앞쪽으로 뻗으세요. 뒤꿈치 붙이고, 자, 허벅지 앞쪽과 안쪽 힘, 복부 수축. 자, 6번 더. 하나, 앞쪽으로 쭉 멀리 뻗어내시고, 둘, 셋, 자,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밀어내기. 다시 하나 더 밀고 다시 tabletop. 오케이, 다리 천장으로 드시고 발 사이에 공 끼울게요. 자, 내전근 써서 발 조이면서 발 내리기. 하나, 후. 자, 이때는 허벅지 안쪽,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에 힘으로 내린다는 느낌. 다시 접고 내쉬면서 바닥 쪽으로 둘, 힘, 복부 수축. 다시 셋, 후, 복부 수축. 그쵸? 다섯, 후, 다시 여섯, 후, 다시 턱 당기고 일곱, 자, 하나만 더. 하나, 후. 다시 다리 90도 유지. 정지. 자, 숏 스파인까지 할게요. 다리 붙이고 다리 넘겼다가 무릎 접고 돌아오는 거 있죠. 이거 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넘기세요. 천천히. 그렇지. 무릎 접고, 자, 등부터 다운. 이때 무릎 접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이제 쭉 피세요. 숏 스파인 유지. 하나씩 고관절 접고 다리를 반대 방향으로 넘기기. 넘어가는 느낌. 그렇죠. 무릎 접고, 자, 등 말면서 등부터. 이때는 접고 있고요. 아직 접고 있고요. 내려가다가 엉덩이 닿으면 무릎 펴주세요. 쭉. 오케이. 혼자 해볼게요. 자, 두 번 더. 좋아요. 조절, 복부힘. 네. 다 닿으면 잘했어요. 한 번 더. Up. 자, 조절해 볼게요. 무릎 각도 유지. 좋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오케이. 요게 숏 스파인. 아까 jackknife랑 좀 달랐죠? Jackknife는 다리 쭉 펴고, 방금은 무릎 접고 잘했어요. 자, tabletop 이제 제거할게요. 잠깐 휴식. 자, prone 자세, 엎드린 자세 가보겠습니다. 엎드려 누워주시고, 오케이. 손 핸들 손잡이 꺼내셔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손 바닥으로 내린 다음에, 자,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옆구리 쪽으로 붙이면서 상체 수평하게 up. 자, 옆구리 쪽으로 붙인 상태에서, 자, 어깨 말리지 않게 펴주시고 목 살짝 들고 유지. 다시 다운. 엎드렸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후 유지. 네. 몸통은 수평할 때까지만 너무 안 드셔도 돼요. 근데 어깨는 좀 더 펴고, 오케이. 다시 다운. 셋. 여기서 손목 힘, 손목 꺾이지 않게 여기까지 이렇게. 다시 다운. 다시 넷, 후. 두 번. 이때 엎드렸다가 하나, 쭉. 다시 다운. 하나 더.
내렸다가 다시 엎드려서 잠깐 호흡 정리. 네, 머리 툭 떨어뜨리시고, 오케이. 자, 이번에 tricep 가볼게요. 3두로. 자, 몸통 수평할 때까지 드시고, 자, 팔꿈치 접어서 몸통에 붙이고, 자, tricep extension 하면서 상체 수평할 때까지 드세요. 천천히, 오케이. 어깨 펴셔서 견갑골 안정화. 목 조금만 더 들고, 자, tricep 8번 시작. 하나, 쭉. 다시 둘, 팔꿈치 관절 고정. 팔꿈치 관절만 폈다 접었다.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마시고 내쉬고, 두 개 더, 하나 더, 다시 엎드려서 다운. 힘 빼셨다가, 자, 이번에는 다리 사이에 역시 공을 좀 끼고 tricep 하면서 무릎도 접으실 거예요. 자, 네. 팔꿈치 붙이고, 이때 조심할 거는 무릎 접고 올라올 때 허리 너무 꺾일 수 있으니까 아랫배 당기는 거 신경 쓰시면서, 자, 다리 폈다가 쭉 폈다가 팔꿈치 피면서 무릎을 접어주세요. 무릎 최대한 접으세요. 유지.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아요? 복부의 힘. 다시 돌아왔다가 이때 무릎 펴고 다시 아랫배 힘 반복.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여섯. 자, 두 개만 더. 자, 어깨 굽지 않게. 자, 라스트 한 번. 돌아오셨다가 오케이, 내려놓고 잠시 또 내려올게요. 발에다가 스트랩 걸겠습니다. 오케이, 엉덩이 최대한 뒤로. 네. 자, 처음에는 몸통 잡고, 네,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굴려서 라운드하게 복부 수축. 수축한 상태에서 누울 수 있을 만큼 누워보세요. 오케이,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curl up. 자연스럽게 앞쪽으로 왔다가 허리 펴고, 이게 하나, 정수리 길어지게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 굴려서 둘. 발목 당기고, 네, 놓치지 말고 발목 당길 때 여기 허벅지 앞쪽도 힘. 다시 허리 펴고 앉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자, 유지 3초, 2초, 1초, 위로 up. 이렇게 발목 최대한 깊게 걸고 발가락 당김보다는 발목 당기는 거에 집중해 보세요. 발가락이 아마 당겨질 거예요. 한번 다시 버텨보세요. 발가락은 좀 덜 당기고 발목을 당기세요. 그렇죠? 얘 쓰지 마세요. 이렇게 쓰는 근육이 또 달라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발목을 당기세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유지. 마시고 내쉬면서 up. 잘했어요. 허리 펴고 하나 더 round back. 후. 자, 앞으로 나란히. 자, 복부 힘 천천히 만세. 5, 4, 3, 2, 1. Curl up. 다시 long sit. 손 내리고 잠시 숨 돌리고. 자, 바로 flat back. 자, 앞으로 나란히. 자, 허리 펴고 천천히 손 만세. 허리 평행할 때까지만 과하게 들지 말고. 자, 복부와 허리에 평평함 유지. 자, 고관절 위에 일자로 쭉 피면서 갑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랑 허리 동시에 힘. 키 커지게 3, 2, 1. Long sit 길어지게 일어나세요. 오케이. 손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위로 up. 마시고 내쉬면서 다운. 갈 수 있을 때까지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의 힘. 다시 키 커지게 up. 앞으로 나란히 두 개만 더. 다운. 자, 복부 힘. 다시 위로 up. 앞으로 나란히. 자, 하나 더. 다운. 자, 정수리부터 키 커지게. 오케이. Up. 다시 앞으로 나란히. 호흡 정리하시고. 자, flat back이랑 로테이션 회전까지 한번 가볼게요. 가서 왼쪽 오른쪽 한 번씩 돌리고 오시는 게 한 번인데 세 번만 할 거예요. 자, 앞으로 나란히 만세. 마시고 내쉬면서 flat back. 몸통 일자로 펴고 유지. 정수리 축으로 회전. 후, 유지. 반대쪽으로 회전. 중간 키 커지게 일어나고 앞으로 나란히. 다시 둘. 다운.
자, 회전, 골반은 유지, 복부 수축, 반대. 다시 위로 up. 손 내렸다가 라스트 한 번. 다운. 자, 회전, 후, 후, up. 손 내리고, 오케이. 잠깐 쉬. 그래도 막 지날 것 같진 않죠? 네. 자, 사이드까지 하고 쉬는 시간 드릴게요. 발 걸고 사이드로 옆쪽 보시고 양반다리, 오른다리는 양반다리 하시고, 자, 사이드. 자, 폴 때 바 잡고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만세. 최대한 걸어주시고, 네, 몸통 일자까지 유지. 오케이. 발을 더 벌리세요. 밖으로. 오케이. 매달려서 팔꿈치 펴고, 네, 몸통 일자 조금 더 늘리세요. 최대한 늘려요. 자, 중간까지 올라왔다가 하나 좀 더 올라오고, 이때 팔 들면서 허리 펴려고 노력. 자, 갈뼈는 약간 닫고 다시 수평할 때까지 내려갔다가, 자, 추가적으로 oblique 늘리고, 자, 중간 조금 더 수축 유지, 반복. 하나만 더 내려가세요. 다시 중간 수축. 오케이. <laughs> 안 됐죠? 네. 제가 평소보다 템포를 빠르게 하고 있어요. 영상을 <laughs> 찍어서 원래 좀 쉴 시간도 가지고 하는데 편집을 안 하려고 회원님의 능숙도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할 걸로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발 벌리고 유지. 복부 수축. 네, 넘어가 보세요. 수평 좀 더 늘리고 최대한 늘렸다가 다시 중간 스탑. 더 수축 유지. 이때 팔이 와요. 그게 아니라 옆구리만. 다시 두 번 더. 팔 오지 마시고 옆구리 늘렸다가 이렇게 늘렸다가 중간 복부 힘, 더 옆구리 힘, 팔 오지 말고. 오케이. 하나 더. 후 늘렸다가 마시고 다시 후 스탑. 네, 자, 한 발로 몸통 차고 엉덩이 힘으로 약간 회전까지 할 건데 제가 약간 링을 줄 거예요. 링 잡고 몸통 회전 버티고 다시 돌아왔다가 요 동작.
자, 앞으로 나란히. 네, 일단 뒷다리 쭉 차시고요. 무릎 들고 엉덩이 좀 더 드세요. 좀 더 상체 숙이고 유지. 자, 몸통 천천히 왼쪽 회전 스탑. 자, 유지. 무릎 좀 더 앞쪽으로. 자, 엉덩이 늘어났죠? 느끼죠? 버티시고 다시 몸통 중간. 다시 carriage 끌고 오고 다시 둘. Carriage 뒤로 쭉 밀고 앞으로 나란히. 자, 몸통 회전. 자, 무릎 두 번째 발가락이랑 수직. 무릎을 조금 더 바깥쪽으로 벌리세요. 오케이. 3, 2, 1. 돌아왔다가 일어나고 다시 세 번 더. 회전. 유지. 다시 목 들고 두 번 더. 회전. 왼쪽 무릎 밖으로 벌리고 up 올라오시고. 자, 하나 더. 회전. 엉덩이 늘어난 느낌. 3, 2, 1. 돌아왔다가 오케이. 반대쪽으로. 자, 자세 취하고. 자, carriage 밀면서. 자, 무릎 두 번째 발가락이랑 수직. 회전. 정수리 축으로 회전. 유지. 자, 엉덩이 늘어나는 느낌. 무릎 바깥으로 좀 더 벌리고 체중 약간 바깥쪽. 일어났다가 자, 둘. 자, 몸통 회전. 다시 다시 하나. 회전. 자, 무릎 저를 밀으세요. 무릎 밖으로 약간 미는 힘. 팔 앞쪽으로 쭉 펴고 일어났다가 하나 더.
자, 무릎 밖으로 펴기. 힙 조금만 더 뒤로 빼고 뒷다리 펴세요. 3, 2, 1. 일어났다가 up. 네, 잘하셨습니다. 어떠세요?
맞네.
네. <laughs> 리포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